예, 반갑습니다. 안수남입니다. 오늘 강의는 7시간이기 때문에 50분 강의에 10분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쨌든 간에 주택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정리하는 데까지 해보고요. 제일 주의할 사항은 여러분이 단정적으로 비과세라는 판정을 내려버리거나 중과세 판정은 단정적으로 내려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비과세는 단정적으로 내려주는 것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상담하러 오신 분이 지구상에 유일하게 토지 건물을 하나밖에 안 갖고 있다면 판단이 쉬워져요. 유일하게. 본인이 혼자밖에 없다면. 예, 부부간에 있고 딸이나 아들이 있는데 같이 살고 있고 그러면 이것은 또 복잡해집니다. 시끄러워져요. 예. 왜냐하면 이게 딸내미하고 아버지하고 엄마하고도 소통이 안 돼. 같이 사는 딸이 집을 샀는데 부모도 몰라. 요즘 애들이. 얘기도 안 해. 그래서 왜 얘기 안 했냐 그랬더니 엄마 생일날 이벤트로 깜짝 놀래주려고 말을 안 했대. 미쳐본다니까. 근데 그 일주일 전에 이미 아버지는 1세대 2주택인 줄 알고 팔았다고 일시적으로. 근데 딸이 하나 또 하나 있어 본다니까. 예. 상상을 초월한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저희들이 대체가 안 된다는 겁니다. 대체가. 예. 저희 사무실은 매일 전국에서 사고 치신 분이 한두 명 꼭 옵니다. 예. 제가 원래 99세까지 살도록 설계가 돼 있었어요. 최근 주택 때문에 6년이 단축돼 버렸다니까. 거짓말이 아닙니다. 자, 오늘 강의는 제일 먼저 첫째 거주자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예, 1번 거주자. 제가 이 강의한 내용은요, 어떻게 보면요, 지금 10번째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오늘 들어도 또 처음 듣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네. 이렇게 기억력이 없으신 분들이 세상은 아름답게 잘 산답니다. 왜냐하면